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신실하심이 영원 영원 영원하시도다. 영원 영원 영원하시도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계획하심이 놀랍고 놀랍다 놀라우시도다. 놀랍고 놀랍다 놀라우시도다.
할렐루야. 추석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추석을 글자대로 풀이하면 가을 저녁이란 말이고 또 가을의 달빛이 가장 좋은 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특히 추석은 도도 말고 돌도 말고 늘 가잇날만 같아라, 이 속담이 있듯이 오곡이 익은 계절인 만큼 농경사회에서 가장 큰 명절로 지켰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의인이 결실하는 큰 복을 말씀했는데 추석 명절의 축복을 가장 잘 담아낸 말씀입니다. 요컨대 인류는 본질적으로 의롭지 아니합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의롭지 아니합니다. 이 때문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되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도 본문에는 의인이 받을 복에 대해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의란 본질적인 인간의 의가 아니라, 본질적인 우리의 의가 아니라 주의 대속을 믿는 성도들에게, 주의 대속을 믿는 우리에게서 발견되는 주의 의를 가리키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본문 십이 절에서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종려나무는 가장 고상하고 아름다운 나무 중에 하나로서 영적인 아름다움, 고귀함, 풍성함, 한결같은 인내, 의인의 승리를 나타냅니다. 또 여기서 백향목은 놀라울 만큼 크고 높이 자라고 천년 이상 계속 성장할 뿐만 아니라 내구성이 강합니다. 벌레가 틈타지 않아요. 잘 썩지 않습니다. 세상의 품질을 가진 나무로 축복과 위엄을 나타냅니다. 그렇지만 백향목의 최고의 품질의 나무라 할지라도 세월을 지나는 길목에서 혹한의 겨울을 만나기도 하고 또 폭풍우를 만나기도 합니다. 이러하듯이 주의 대속받은 성도, 즉 의인은 종려나무에서 나타난 승리와 백향목에서 나타난 축복과 위엄같이 성령의 능력으로 환난의 세월을 이겨내고 영원히 하나님과 연합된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특히 성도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는 영적인 복을 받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자연인이란 측면은 동일해요.
그래서 세월이 흐르면은 다 늙습니다. 병듭니다. 연약해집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여러분 늙지 않는다.
아멘.
영적인 늙음은 없어서 우리는 세월이 아무리 많이 가도 여러분 영적으로 결실하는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영적으로 풍족한 복을 받습니다. 영적으로 청청한 복을 받습니다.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시는 능력으로 육신은 늙어가도 성령의 능력으로 영적으로 풍족하고 청청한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는 추석 명절의 축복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추석 명절에 거두는 결실의 복같이 영육간에 결실하게 하신 하나님을 상기하고 무엇을 감사할까? 이 제목으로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첫째로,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첫째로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여러분, 농부들이 봄에 씨를 열심히 뿌립니다. 농부들이 열매를 바라고 씨를 뿌립니다. 씨 뿌린 농부는 결실하기까지 열심히 수고합니다. 결실에 장애가 되는 것들을 제거해 가고 가급적 열매를 많이 맺도록 농경을 합니다. 이렇게 하여 농부는 추석 명절이 다가올 무렵부터 열매를 거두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풍성한 열매와 추석날 밤에 뜨는 보름달은 어울리는 짝처럼 정겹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지 아니하셨다면, 또 하나님께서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과수를 창조하지 아니하셨다면 농부들의 농경이 불가능하고 또 누구든지 일용할 양식의 열매를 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이번 주간 며칠 앞에서 다가온 추석 앞에서 피조물들의 생존을 위해서 먹을거리, 즉 씨 맺는 것들을 창조해 주시고 결실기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열매 맺는 나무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리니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제 아무리 열심히 농경을 했어도 하나님께서 농경에 합당한 비를 내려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신선한 공기를 보내주지 아니하시면 결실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폭우와 폭풍을 막아주지 아니하시고 인간이 대처하기 어려운 병충해를 막아주지 아니하시면 결실할 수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결실의 시작을 알리는 추석에 더욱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영안이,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풍성한 결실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아니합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아니합니다. 자연의 조건을 적절하게 하셔서 결실을 주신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영안이 어두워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인간의 수고만을 생각합니다. 이 때문에 결실 앞에서 자기 자랑을 합니다. 또 영안이 어두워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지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실 앞에서 정작 결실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지 않고 우상에게 영광을 돌립니다. 예컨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 중에서 그 무엇을 지목하여서 신적인 의미를 부여하고 숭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해와 달과 별들을 신성시하여 숭배합니다. 하나님께서 강과 바다를 창조하셨음에도 그들은 강과 바다를 신성시하여 숭배하고 특정한 곳에서 특정한 수목을 신성시하여 숭배하고 온갖 동물과 특정한 인간을 신성시하여 숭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추석 앞에서 추석 앞에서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분명하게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창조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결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분명하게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특히 추석에 친지들과 이웃을 만날 기회를 사서 허상에 불과한 우상숭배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밝히고 모든 결실에 대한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열매 맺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둘째로 열매 맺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여러분, 열매는 축복을 뜻합니다. 또 축복은 영적인 축복이 있고 현세적인 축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백성된 이스라엘을 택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이 열매, 열매 맺게 하시려고 백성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아멘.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세웠나니
내가 너희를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물론 신앙이 없어서 그러겠지만은 교회 나올 때 내가 하나님 봐주려고 교회 나오는 것처럼 잘못 생각하고 잘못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여기 보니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세웠다 그랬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많은 사람 중에 우리가 택함을 받고 하나님 교회에 나올 수 있다는 이 은총이 있다는 걸 생각하고 하나님께 겸손해야 된다.
아멘.
누구 봐주려고 교회에 나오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되겠다 이 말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그리고 왜 우리를 택하셨는지를 밝히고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그러니까 영육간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고 우리를 택하셨다.
아멘.
아멘.
예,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일생 동안의 삶에서 구속사의 은혜를 나타내십니다.
우리를 영적으로만 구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문제로부터의 구원을 나타내십니다. 주의 일에 쓰임이 되도록 여러 현세적인 복을 나타내십니다. 신앙의 발로에서 구하는 모든 것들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순서를 바꿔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하나님은 당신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성도들에게 세상 것을 많이 주면은 세상이 좋다고 날개치고 세상 바람 들어갈까봐 먼저 영적으로 먼저 세우시고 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그 순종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다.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영적인 최선의 복을 주시고 주께 영광 돌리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영적인 복이란 하나님께서 주의 대속을 믿는 자들에게 충만하게 나타내시는 구원을 가리킵니다. 믿는 자들에게 나타내시는 죄사함의 은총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죄사함의 은총을 받은 자는 영벌에서 영생으로 옮겨지는 것이요, 지옥에서 천국 갈 자로 옮겨지는 놀라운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특히 주의 성령께서 영적인 복을 받은 자에게 내주하시고 성도의 몸을 성전 삼아 계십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마다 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너희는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여러분, 육신은 육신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고 그 영광을 좇게 합니다. 하지만 주의 성령께서는 하나님께 돌릴 영광을 바라보게 하고 성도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여러분, 인간은 세상에 속한 것들이 성취되었을 때 기뻐합니다. 여러 성공 앞에서 출세했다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열매, 즉 인정받을 수 있는 축복의 그 무엇을 내세우며 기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당신의 자녀됨을 드러내실 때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난하게 살아도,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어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드러내실 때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의를 위해 고난을 자원할 때 기뻐하십니다. 말씀의 순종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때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것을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기록된 다양한 성령의 열매들은 성도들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순종을 했을 때 나타나는 성도의 품성이요, 또 다양한 성령의 열매들은 주 예수의 품성의 발로에서 실천한 주 예수의 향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가 가득한 자들은 불신자들에게 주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더욱이 성령의 열매들은 세상에 속한 것 같이 썩거나 소멸되지 아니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의 열매 있는 삶이 종국적으로 현세에서 복이 되고 또 하나님 나라에서 상급으로 결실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추석 명절 앞에서 지금까지 현세적인 복을 충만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썩지 아니하고 상급이 되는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무엇보다 성령의 열매의 저력으로 현세와 내세에 복되고 약속 있는 삶의 성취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신앙의 좋은 옥토가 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셋째로 신앙의 좋은 옥토가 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의의 열매, 즉 착한 일을 위하여서 성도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못 쓰게 하려고 부른 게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내 자식은 이래, 하나님의 자녀됨을 드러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착한 일을 위하여 여기 모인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좋은 열매, 즉 착한 행실을 실천할 수 있도록 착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그럼 여기서 보니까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안다 그랬어요. 여기서 열매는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안다는 얘기예요. 말로는 누가 좋은 말 못합니까? 행동을 보면 안다는 얘기예요. 그 열매가 어떤 열매인지, 가시 열매인지 포도 열매인지 다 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열매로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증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착한 마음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을 기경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의 성령께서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능력으로 마음을 기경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우리 힘으로 아, 내가 착한 마음을 가져야지. 백날 그래봤자 인간이란 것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기경해 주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이해의 능력으로 우리가 마음을 기경해야 되기 때문에 성령이 말씀을 깨닫게 하심으로 우리, 우리가 우리의 심령을 기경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신.
여러분, 여기서 좋은 땅이라 신앙의 토양을 가리킵니다. 우리의 심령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신앙의 토양이 좋은 사람은 깨닫는 진리가 마음속 깊이 각인되어 순종합니다. 각성이 일어나는 거예요.
약속을 믿고 결실할 줄 믿고 순종합니다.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도 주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이는 많은 분량의 말씀을 수용하고 진리를 깨달은 만큼 순종했습니다. 어떤 이는 적은 분량의 말씀을 수용하고 적게 깨달은 만큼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량의 말씀을 수용하고 그 말씀을 깨달은 자는 많은 분량 수고하고 희생합니다. 적은 분량의 말씀을 수용하고 그 말씀을 깨닫는 자는 적은 분량을 수고하고 희생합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무엇보다 먼저 주의 성령으로부터 진리의 깨우침을 받아 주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자라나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믿습니까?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 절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십 절 말씀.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여러분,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한다 이랬어요. 합당하게 행하고 범사에 기쁘게 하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끊임없이 우리를 개선하고 희생하는 삶이에요. 헌신하는 삶이에요. 말로만 근엄하게 믿는 그 믿음을 누가 안 믿겠습니까? 그건 다 믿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거짓된 믿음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실천을 따라야 실천에, 실천을 따라 순종해야 되겠다. 여러분, 성령께서만이 주께 합당하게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일깨워 주실 수가 있습니다. 성령께서만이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주의 마음을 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의 성령께서만이 말만이 아닌 실천할 수 있도록 능력을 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결실의 시작을 알리는 추석에 축복과 상급으로 결실할 수 있도록 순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내 멋대로 믿는 게 아니에요. 내 생각대로 믿는 것도 아니고 내 마음대로 믿는 것도 아니에요. 그건 실패예요. 우리는 하나님 마음을 따라 믿어야 되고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 믿어야 되고 하나님의 방향을 따라 믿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나를 부인하고 나를 바꾸라고 하는 것은 바꿔야 되는 것이에요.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는 이렇게 하겠다.
그렇게 자기를 주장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구원이에요, 구원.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이 세상의 삶은 잠시 잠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하나님 나라가 존재한다고 믿는다면 어째서 내 주장을 합니까? 내 주장하지 말아야 돼요. 성경이 가르친 대로 순종하고 나아가야 된다.
아멘.
그것이 내가 지금 손해보는 것 같아도 하나님 나라에 가면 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상으로 주시고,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동산에 살면서 얼마나 많은 빚을 지고 삽니까? 우리가 이 빚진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발로에서 축복의 이 상징인 이 추석에 우리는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자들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